네, 이른 아침이지만 벌써부터 햇볕이 뜨겁게 내리쬐고 있습니다. 오늘도 어제만큼 덥겠는데요. 이 전지역에 내려진 폭염주의보도 계속 이어지겠으니까요. 더위에 취약한 어린이나 노약자들은 한낮 야외 활동을 되도록 삼가는 편이 좋겠습니다. 다만 오늘도 대기 불안정으로 인해 갑작스러운 소나기가 지나는 곳이 있겠는데요. 예상되는 비의 양은 5에서 20mm가량으로 남동부와 산지를 중심으로 더 집중되겠고요. 기온은 34도까지 치솟으면서 막바지 무더위가 기승을 부리겠습니다. 다음은 자세한 지역별 날씨입니다. 네, 출근길 북부 지역의 기온 30도까지 올라 있습니다. 낮 기온은 지금보다 3, 4도가량 더 오르겠는데요. 습도까지 높아서 더위 불쾌감이 무척 심하겠습니다. 서부 지역은 예년 이맘때보다 3도에서 많게는 5도가량 높은 기온을 보이겠고요. 남부 지역도 낮 기온이 폭염주의보 기준인 33도까지 오르면서 한여름 더위가 기승을 부리겠습니다. 현재 동부 지역의 기온은 29도 내외 나타내고 있고요. 낮 기온은 32도에서 33도가 예상됩니다. 네, 오늘 아침 산지를 중심으로는 소나기가 오는 곳이 있으니까요. 한라산을 횡단하는 운전자들은 교통안전에 각별히 유의하셔야겠고요. 섬지역은 대체로 맑은 가운데 종일 31도 안팎의 기온을 오르내리겠습니다. 물결은 남쪽 먼바다를 중심으로 약간 높게 일겠고요. 현재 김포와 김해공항에는 비가 오고 있는 모습입니다. 네, 내일은 천둥 번개를 동반한 요란한 비가 지나는 곳이 있겠고요. 이번 비는 주말인 모레 새벽쯤 그칠 것으로 예상됩니다. 날씨였습니다.